이제 알파니까 이거 중간부터 시작하는 거죠, 그쵸? 아, 방을 만들 수 있다. 호스트 로비. 아, 여기서 초대를 한 거구나. 나는 Get the fuck out이 있다. 손 들어보세요, 빨리. 4인팟이라니 너무 감격적이다. <laughs> 나 진짜 오늘 혼자 할 생각하고 있었는데. 가자. 아이디 이렇게 다 뜨는구나. 뭐라 써져 있는 거지? 잠깐만. 뭐라 써져 있는 거야? 아, 총 퍼센테이지가 써져 있구나. 여길 열어볼까? 여러분, 여기에 좀비 있어요. 여기에 좀비 있어요. <laughs> 존나 웃겨. 터트리는 거. <laughs> 전투민정씨 존나 웃기네. 저 죽어요! 야, 너 뒤에 좀비 있잖아. 뭐 있는데 여기? 뭔가 팩을, 어? 팩을 얻었는데? Help! Somebody help me! Somebody. 선물이에요? 선물인가 봐. 자, 내가 등 대줄게요. 그거 아닌가요? <laughs> 바보 같죠? 나 피 찼다. 아, 저 heal kit 맞네. Bandit 같은데? 사라졌다. 제 총알이 보급이 돼서 다행이에요. 뭐야? 이 새끼 뭔데? 오야, 존나 많네. 조심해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잠깐만! 개 많잖아! 바로 전멸당했어. 이번에는 우리 그렇게 해봅시다. 우리 이번에는 약간 필요한 살인만 합시다. 어때요? 봐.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, 얘들아. 어디 있어? 여러분. <laughs> 야! 아니, 이 새끼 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어디 갔나 했어. 이미 어디 갔나 했는데 이미 이러고 가고 있어. 더럽게 안 죽일 것 같은데?
엉덩이! 엉덩이! 엉덩이 마사지! 엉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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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. 됐어, 됐어. 얘들아, 죽었어. 그만 때려. 잠깐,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? 잠깐, 맵 좀 봐보자. 왔던 데 아니야? 아니, 일로 가야 돼? 아니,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쪽으로. 아니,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? 아니, 이쪽으로 가야죠. 소통 좀 해봅시다. 자, 여기라고? 여기라고? <laughs> 공동 좋아요. <laughs> 여기라고요? <laughs> 여기야? 여기야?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내가 이렇게 갈게. 알았죠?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개노답 사면서. 이게 뭐야? 아! 아! <laughs> 와, 저거 그거네! 터렛이네! 개쩔어! 우리 최고의 팀 맞냐고? 아, 그럼요. 예능팀인 것 같다고? 개진지한데 뭔 소리해. 잠깐, 우리 팀 어딨죠? 여기 문 열어서 그냥 가면 되잖아. 여기 있다. 아, 반가워. 잃어버린 줄 알았다고. <laughs> 나 이거 도스로 문 따는 거 한번 해보고 싶다. 뜨면. 여기 콘솔 있다. 어흠. 쓸 수 있구만. 자, 내가 해볼게. Command 하면 온갖 command가 나오는데, 여기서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. 이거 다들 한 번씩 경험해보세요. 이거 우리 팀이 하는 것도 볼 수 있어? 볼 수 있네. 한번 봐보자. 얼마나 잘하나 봐보자. <laughs> 뭐 쳤냐? 아, 퍽이라고 친 것 같은데요? 욕 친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query부터 쳤어요. 이분은 누가 하고 있죠 지금? 앉아있으면 화면 잘 안 보인다고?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이러고 보고 싶은데. <laughs> 찾았다. 오, 찾았어. 존 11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<laughs> 12. 존 11. 여기, 여기. 찾았어, 찾았어. 잠깐만. 선생님. 아, 선생님! 와, 내 앞에 두 명 누워져 있는 것 같은데?
안 돼! 아, 뒤에서도 와. 제발. 아, 너무 아까운데? 찐막하자. 내 앞에도 한 명 죽어있어. <laughs> 찐찐막 갈래요? <laughs> 진짜 막판. 이번에는 광탈해도 막판인 거야. 진짜. 들어가자마자 저 새끼한테 가가지고 쏴버리는 거지. 텐노답게 싸우자. 우리. 어딨어? 어디 감? 여기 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텐노답게 싸워, 텐노답게! 아, 딜 부족해! <laughs> 딜 부족해. 존나, 머가리 존나 단단해. <laughs> 개새끼가 진짜. 아, 개빡치네. 아, 나 우리 팀이 어떻게 싸우는지 너무 궁금해. 한 번밖에 안 살아남은 것 같은데? 두 명 살았다. 두 명 살아있네. 이걸로 봐야 돼. 아, 이거 죽었나봐, 이거. 살았네? 움직이네? 죽은 것 같은데? 멈췄는데? 살았네, 살았네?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아, 살렸네! 미친! 화이팅, 화이팅! 오, 처치했나봐! 오이, 오이, 믿고 있었다고! 투수장! <laughs> 믿고 있었다고! 여러분, 믿고 있었어요! 라이플팩인데, 총알 없는 사람. 잠깐, 20. 없다, 없다. 여기 없다. 여기 없고. 보급해드릴게요. 그리고, 헉, 더 없네? 여기 몇 퍼야? 아, 뭐 다 없어. <laughs> 다 달라고. 한 번씩 줄게. 됐어요. 이제 다 각자 한 번씩 줬어요. 아까 전투가 되게 격했나 보구나. 다들 총알 탄이 없는 거 보니까. 난 빨리 죽어갖고 총탄 개 많은데. <laughs> 뭔 소리야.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두 갠데? 잠깐만. 아니, 미친! 아, 개억울하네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살렸다, 살렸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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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두 마리 나온다. 우야노. 우야노. 너 직관 개꿀이구연? 여기 자리 좋은데? 직관 개꿀이지? 안 돼! 죽었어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죽겠다. 가겠다. 오, 잡았어. 하나 잡았어. 하나 잡았어. 과연? 과연? 헉! 대박! 노래 끝났어. 노래 끝났어. 잡았어. 다 잡았어. 대박! 키 화이트 726 먹었다고? 키 먹었대. 야, 우리 이제 15구역으로만 가면 돼. Ammo 필요하신 분? Ammo 필요해요? Yes. 배급 받으세요. Ammo 필요하신 분? 아, 저 힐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Ammo 필요하세요? 문 따?
좀비 소리가 난다. 촉수 있어요! 님들! 우리 여기 전멸당했던 거기 아니... 대가리 딸 수 있나? 땄어? 땄어? 대가리 딴 거 같은데? 잠깐만, 우리 에이스 살려 빨리! What? What? 저 새끼 좀 죽여봐요. 야, 이거 너무 많은데 어떻게 살리지? 자, 내가 살릴게. 어머 사격해. 또 죽은 사람 없어? 와! 찐막버프 해줘. 우리 여기서 계속 죽었잖아. 여기 뚫었어. 처음 뚫어봤는데 여기? What the fuck? Shit! 오, 개 많은데? 네, 선. 선 뭐예요? 아, 아까워. 그러니까 갑자기 알람 울린다 해갖고 나도 뭔 소리지? 이 생각하고 있었어. 아, 근데 아쉽긴 하다, 진짜. 아, 재밌었네요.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세 분 모두 다 고생했어요. 정말 재밌겠습니다. 덕분에. 아, 근데 좀 아쉽긴 하다, 그죠? 그래도 세 분 다 뭔가 약간 나의 마음이 뭔가 같았던 것 같아. <laughs> 나의 마음과 같았던 것 같아. 셋 다 이악 물고 한 거 지금 느껴졌거든? <laughs> 약간 깨야겠다라는 <laughs> 마인드로 한 것 같아가지고 재밌었네요.